지금까지 이제 육십 페이지 했던 내용, 지난번에 문제 풀었던 내용을 쭉 봤고, 이런 식으로 답을 계속 고쳐보시고, 그래도 모르겠는 거 질문 주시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거야, 알겠지?
자세한.
여러분들은 지금 이걸 계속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차피 유월 모의고사 한 번 더 볼 거거든요.
와.
유월 모의고사 한번 보고 나서 한번 또 벽을 느껴보시는 게 어떠실까?
엄마한테 깨져보는.
쌤 이거 그 중학교 거예요?
아니요, 고등학교 거야.
알피엠?
고등학교 거지.
알피엠 고등학교 거예요 이거?
네, 고등학교 거야.
선생님, 알파베타가 고등학교에서 나왔나요?
나쁘지 않은데?
어?
중삼에서 나왔나요?
중삼에서 안 나와.
안 나오죠.
어, 그러니까 알파 베타 나오긴 하는데 근과 계수가 안 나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아, 어떻게 나와요, 그럼?
어, 근과 계수가 안 나와. 근과 계수 모든 근의 합은 인수분해가 되게끔 나오거나 그냥 둘이 곱해야 돼. 근의 공식 써서.
아니 진짜 나쁘지 않은데?
자, 나쁘지 않은데 요거 다 푸셔서 다 맞으시면 칠, 팔십 점대 나와요.
뭐가요? 뭐 뭐가요?
그럼 이 등급 그럼 이 등급 찍는 거.
이거 알피엠. 어, 여기 다 맞으시면 어, 이 등급 좀, 아, 이 등급 좀, 이, 이, 삼? 이, 삼 찍어. 그러니까 운 좋으면 삼이고, 아, 운 좋으면 이고, 운 나쁘면 삼이야.
이 등급도 높은 거 아니야?
그럼 여러분들 지금 바뀐 걸로는 일 등, 바꾸, 바뀐 걸로는 일이야.
일 등급은 완전 한 센 씨 등급 정도.
일, 일 아니면 이야. 일, 이 사이에 있어. 요거, 요거 보고 모의고사 몇 개 풀면 돼.
에? 바뀐 등급이 일 아니면 이라고요? 왜 이렇게 쉬워졌지, 그럼?
그러니까 등급이 오 등급제로 바뀌었잖아.
이 등급.
그러니까 어, 국어
그, 아, 근데 아직 안 바뀌었지
근데
모의고사
않아요?
거기서 상위권 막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어, 이번 연도부터 바뀌었어.
사회권한테 완전 불리하지.
아, 근데 불리하지 않은 게 그 나중에 들어보면
상관없지.
나오면 상관없네.
아시겠지만 그 퍼센트가 또 나, 따로 나와.
아, 그 따로 나와요? 그럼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좀 말이 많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뭔 의미지?
그럼 왜 바꾼 거지? 어차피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 퍼센트 알려주면.
그러니까 그래서 학교 내에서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 조금 달려 있어. 그래서 너네들이 너네들은 그나마 좀 나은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시험 약간 대상이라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사실. 어, 이거는 학교 마음이라 대학교 마음이라
희생자네.
대학교만.
일단 서울대가 어떻게 하는지 따라 달려 있어. 서울대가 하면 좀 따라하거든 밑에 애들이.
아, 그래요?
그럼 따라하면 애들 밑에 나머지 따라하는 그런 구조야.
아,
그래서 미적분도 사라지잖아.
서울대.
그래서
네? 아, 아, 그 수능에서요? 수능에서 사라지.
어어어 그건 약간 야르다.
그럼 뭐예요? 뭐 기하와 벡터 그런 건 봐요?
근데 중간이랑 기말에서 나오잖아요.
중간기말에서 나오지.
나온다고? 아니,
어, 거, 아니, 그러니까 삼 학년 거 개, 아니, 교과서에선 나오는데, 그러니까 하긴 해.
나와요.
근데 수능에서 안 봐.
아,
그럼 저희 뭐 봐요?
어, 그러면
수원수투랑.
야르다 이건 그냥.
그러니까 수원수투가 이제 대수로 이제 바뀌어서 대수 보고 어, 어, 안 봐.
네. 대수랑 미적분이.
대수가 끝이야. 아니야, 뒤쪽도 안 나와. 그러니까 대수가 끝이야. 근데 대수가 <clears throat> 수원수투인데 수원수투 어렵게 나오면 되게 어려워. 어, 네.
아, 수원수투가 제 그 그 로그함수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예, 맞아요.
로그.
지금이 수원이에요, 저희
로그 지수함수.
선생님, 기하와 벡터 그건 뭐예요?
하는 게.
도형. 그러니까 벡터
그것도 어려워요?
아 도형이 진짜 제일
어, 어려워. 근데 도형 도형은 솔직히 다 어렵지 않나?
도형은 좀 어렵죠.
도형이 난 더 쉽던데.
아니 뭐 저번에 도형을 미친 듯이 해요.
중간 시간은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는 두 켤레근의 성질부터 해서 두 개 볼 건데, 자, 여기서는 뭐 볼 거냐면, 자, 넘어가서 육십일 페이지 볼 건데, 제가 이거 알피엠을 먼저 놓는 이유가 있어.
몇 쪽이요?
그냥 바로 모의고사 형태로 들어가면 그냥 너무 어려워하실까봐 어, 좀 그랬고요. 시험에 꼭 나온 문제까지 보시면 실력 up까지 좀 보고 거기에 숙제를 내드릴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틀린 거 확인할 겁니다. 꼭 하셔야 돼요, 알겠죠? 어, 이번에 안 하시면 없애버릴 거야 그냥.
존재 자체를요?
존재 자체를 없애버릴 거야.
타노스다.
남어 남어
타노스가 풀고 했던 건데.
남아야 돼.
아마 레전드다.
자,
진짜. 진짜 씨.
<laughs> 왜 이래?
자, 몇 번 볼 거냐면 사백이십 번 볼 거다, 알겠지?
네. 네.
사백이십 번 볼 건데 플러스 K 이미 다 했던 것들입니다.
어, 이거 옛날에 했지 않아요? 그
그러니까 다 했던 것들에 지금 이거를 맞추면 육십, 칠십 점이 나온다는 이유는 뭐냐면 어려운 거는 못 맞춰.
네.
그러니까 이걸로 어려운 거 못 맞추기는 힘들고요. 여러분들이 어느 고등학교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뭐 해주시면 되냐면 얘가 어떤 유형을 가지고 있는지 좀 알고 있어야 돼.
뭐 삼 알파는 이 알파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음, 비슷하게 나와. 아, 어, 그치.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라는 건 뭐냐면 알파 베타의 비가 얼마야? 이 대 삼이라는 뜻이야. 맞지? 그치? 그러면 두 근의 비가 알파 베타로 내가 임의로 놓으면 알파 베타는 뭐야? 이 대 삼으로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겠지. 그럼 한 문자로 통용하는 것 바꾸는 것도 되겠네?
네.
맞나요?
네.
그러면 이 베타는 삼 알파니까 알파는 몇 베타랑 똑같니?
삼 알파.
혹은 베타는 뭐랑 똑같아? 베타는 이분의 삼 알파랑 똑같다.
이분의 일 점 오 알파.
맞지?
네.
이렇게 변형해도 되는 거야. 그럼 변형하면 좋은 점이 뭐지? K 플러스 일과 K의 연관관계를 찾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근, 근과 계수에 관해서 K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알파 베타가 K라고 가정하면 내가 만약에 이분의 삼 알파를 넣어버리면 이분의 삼 알파를 넣어버리면 이분의 오 알파는 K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여기서 곱해서 이분의 삼 알파 제곱은 얼마가 돼? K가 될 거야. 맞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풀 어떻게 풀까? 얘들아 어떻게 풀까? 얘들아 어떻게 풀까?
그거 일 이항에서 K는 같다 이거만.
응.
어, 저, 저, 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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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지?
아, 아니.
맞아. 그거야.
맞아요?
어, 맞아. 야, 이거 풀 때 여러분들 어떻게 푸는 거야? 이거 이거 푸는 방법 모르면 안 되겠지, 그치? 자, K가 서로 같다라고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알파 제곱이 같다라고 놓기 너무 힘들잖아, 그치?
네.
그런 다음에 인수분해하면 끝나겠네.
그러면 어 알파분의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돼, 그냥. 얘를 이항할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이항해도 돼.
아,
이항해도 돼. 틀린 거 아니야? 얘를 그냥 집어넣어도 되는 거잖아, 사실, 그치?
아,
그래서 집어넣으면 대입법이야, 대입법. 이분의 오 알파는 이분의 삼 알파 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이항하면 이분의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곱,
어, 된다.
이분의 오 알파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양변에 이를 곱하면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이는 영이다.
이 곱해요. 아, 삼, 일, 이, 이 하면 되겠네.
맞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해주면 돼? 계산해주면 돼.
어?
그럼 여기서 만약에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되는데요?
안 나왔어. 그럼 뭐라고 했어? 모든 실수값에 K값의 곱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지. 어? 그러면 우리가 알파를 구하는 게 아니라 알파 베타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요?
그치, 알파 베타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차라리 그냥 이렇게 놓지 말고 그냥 알파 베타를 구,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K에 대해서 다 바꿔주면 어떨까? K를 이분의 삼 알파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알파는 K에 대한 식으로 변환해주는 거 어떨까? 차라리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얘들아?
음.
왜냐면 자, 봐봐. 알파는 우리가 지금 K에 대한 곱을 물어본 거지, 그치? 그럼 알파를 구했을 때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이라는 식을 알고 있었어, 그치? 그럼 알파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알파를 구해서 K 값을 일일이 구하는 것보다 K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주고 거기다 근과계수 이용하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아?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그냥 얘를 이분의 오 알파는 K 플러스 일이잖아, 그치? 그래서 알파가 얼마인지 알파를 K에 대한 식으로 좀 바꿔줬으면 좋을 것 같아. 알파는 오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쵸? 맞나요?
네.
그치? 역수로 지금 바꿔준 거야. 그러면 여기다 제곱해주면 이십오분의 사의 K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이분의 삼은 뭐랑 같아? K랑 같아. 이렇게도 풀 수 있지 않을까? 이해됐니?
네.
네.
자, 그러니까 알파로 풀어서 알파가 근과 계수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근의 공식처럼 뭐 삼 분, 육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그치? 어, 그럼 뭐야? 인수분해 됐네? 그치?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니야? 이십오, 육, 사, 이십사니까 육분의 오 플러스 일이랑 육분의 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네?
네.
일과 뭐야? 삼분의 이인가?
일분의 삼분의 이. 네.
어, 일과 삼분의 이가 나온다면 여기서 대입해줘도 물론 상관없겠지, 그치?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요 방법이 틀린 게 아니야, 알겠지? 여기 인수분해 한 다음에 대입해주면 각각의 K 값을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 K 값을 곱해도 되고 혹은 저처럼 뭐 해주면 돼? 알파를 K로 변환시킨 다음에 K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풀어줘도 상관이 없다고. 알겠지? 그럼 여기서는 양변에 이십오를 곱해주면 육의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이십오 케이가 될 거고요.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니까 십삼 케이 플러스 육은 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그치? 모든 K 값의 곱은 얼마 나오겠니? 일 나오겠지, 그치? 근과 계수로 그냥 알파 베타는 A분의 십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뭐 해줘도 되냐면 알파를 일과 삼분의 이라고 내가 만약에 구했으면, 구했으면 그대로 대입해줘도 상관없다. 맞나요?
네.
그래서 이분의 K는 처음에 얼마나? 이분의 오 마이너스니까 K는 이분의 삼 하나 나올 거고요. 하나는 삼분의 이면 삼분의 오니까 삼분의 오 마이너스는 K 플러스 일. K는 얼마야? 뭐 나오겠지, 그치? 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풀 수 있으니까 여기 형태 지금 이해되셨나요?
아,
네.
꼭 보셔야 돼요.
아 저렇게 했어.
그러니까 얘는 알파로 그냥 푸는 게 가장 편하고요. 알겠지? K로 풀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네.
예.
아, 저렇게 하면 마산 바이 나와가지고 케이크 나오구나.
어, 여기 K 값도 뭐야? 일과 삼분의 이 대입하는 거고요. 뭐야? 대입해주면 돼, 대입해주면. 알겠지? 근데 저는 그거, 그 대입하는 거 하나 안 입고 와서 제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K로 그냥 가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건 취향 차이인 거야. 알겠지? 취향 차이야, 취향 차이.
네, 네, 네.
어, 취향 차이. 여러분들 K로 바꿔주거나 알파로 바꿔주는 둘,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일단은 뭐야? 지금 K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대부분 그냥 K에 대한 이 차식을 딱 만들어줘서 근과 계수 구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지. 여러 가지 이렇게 대입하는 것보다. 맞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가는 게 훨씬 더 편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용준아, 들었는데 또 뭐 어디 뭐 또 쓴 거
네.
아니, 저 모르겠어요.
같아요. 뭐 이렇게 어 하지 마라. 들었어?
눈을 감았다 떴는데 뭔가
네.
어 맞아.
뭔가
없어졌어.
뭐 어떻게 됐어?
생겼어요.
사라졌어요.
그렇게까지는 용준이가 얘기하진 않았고, 어 용준이 그렇게 얘기하진 않았고, 자, 어 좀 보시라고.
네, 알겠습니다. 집중해라, 집중.
고개 계속 숙이고 있길래, 고개 계속 숙이고 있길래
예?
고개 숙이지 마.
집중하라고. 자, 그러면 사백이십사 번 봅시다. 사백이십사 번. 너도 이제 용준아, 너 부등식의 신이 됐으니까 이 차 방정식 신이 돼야지. 자, 갑시다.
역시 부등식의 신. 등 저번에 그 유단이가 그거 줄여서 등신이라 했는데.
누가?
유단이가
유단이가 그럴 리가 없어.
예?
아,
어?
부등식.
야, 유단이가 그래도 그 정도까지 할 미인은 아니야.
미.
맞지?
그치.
쌤 뭐 기억을 잃으셨나 본데요?
<laughs> 근데 그거 다 하신 거 아니야? 그 밍 하는 거 있잖아. 그 파란 색깔.
아,
그랬어?
네. 선생님 기억 지워지셨나?
닥쳐.
선생님 타노스가 마인드스톤으로 선생님 기억을 조작했죠.
자, 조용히 해.
네.
어떻게
마인드스톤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쌤! 그거 맞구나. 아.
자, 사백이십사 번 볼게.
저
저기 진짜
자,
플러스예요?
궁금한데.
예.
알파 플러스 일이죠?
예. 자, 사백이십 번까지는 알겠죠, 그쵸?
네.
한번 꼭 해보셔야 되고, 사백이십사 번도 역시 근과 계수인데 미정계수 구하라니까 정해지지 않는 계수를 구하라는 거야. 알겠지? 미정계수라는 게 정해지지 않는 계수 구하기야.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방법 뭐야? 그냥 근과 계수 써주는 방법밖에 없지 않나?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첫 번째 뭐가 나와? 마이너스 a랑 알파 베타는 음. 아이씨.
맞다?
자, 알파 베타는 얼마야? B가 나오겠다, 그치? 요거 하나랑 두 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는 얼마야? 마이너스 베타랑 둘이 곱하면 뭐야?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은 얼마 나와? A가 나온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여기서 뭐 해주면 돼?
대입해야죠.
대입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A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거나 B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거나, 그게 안 되면 연립방정식 형태로 바꿔주거나. 이해됐니? 여기 서로 다 대입해주는 거야. 알겠지?
네.
대입해주는 건데 어디를 대입해주는 게 조금 더 낫겠어? 야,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는 대입해줄 수 있겠지, 맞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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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베타 여기 대입해줄 수 있겠지?
네.
네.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에 대한 새로운 식을 만드는 게 목표인 거야. 알겠어요?
네.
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b니까 a 마이너스 b는 이가 되겠다.
마이너스 A.
맞니?
네.
네.
요거 통해서 나올 수 있었고, 얘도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자, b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a죠, 그쵸?
어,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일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 나오겠다. 맞니?
네, 연립이
그럼 뭐 해주면 돼? 연립해주면 돼. 간단하지, 그치? 어, 뭐야?
선생님, 저 마, 선생님 저 마이너스 B가 아니라 그냥 플러스 B 아니에요? 위에 거 하신 거잖아요. B 마이너스 이에이인데 왜 마이너스 B가 돼요? B랑 A랑 부호가 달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같은 왼쪽에 있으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아니야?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이 나온 건데,
저 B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A를 저 밑에 있는 거라 쓰신 거 아니에요?
요거?
네. 그거를 밑, 그
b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a. 어.
그게 그 밑에 거 아니에요?
응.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응.
플러스 B 아니에요? 아닌가?
아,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에, 에, 에.
어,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플러스 일 나오나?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이, 이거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갈게. 알겠지? 이렇게 돼도 되지, 되지 그러면?
네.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일이니까 뭐 해주면 돼? 연립방정식 써주면 돼. 결국 연립방정식이야. 그럼 a 마이너스 b는 이랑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일.
일이니까 둘이 빼주면 마이너스 a는 얼마 나와?
삼.
일 나오죠, 그쵸?
아, 일이요. 아, 네.
어, a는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 b는 얼마 나와? 어,
삼. 아, 마, 마삼.
마삼 나오겠다, 그치?
네.
어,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어요. 그러면 알파 베타 이때 실수 a, b에 대하여 라고 했으니까 실수 a, b는 얼마 되겠어? a가 마이너스 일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삼 나오니까 둘이 더하면 되겠다. 곱하면 얼마야? 답은 삼이 되겠다. 이해되셨습니까? 사백이십사의 답은 얼마야? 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좀 써도 되나요?
네, 뭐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결국 뭐야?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만드는 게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죠, 그쵸? 어.
시간이 빨리 가네.
그니까.
그러게, 오늘 되게 약간 재밌는데요, 이거?
벌써 이제 삼십 분이네.
어, 그래.
생각보다.
선생님이 유쾌하셔서 그래.
인정.
선생님이 잘생겨서 그래.
아, 그럼 맞죠.
맞죠?
자,
그럼 당연하죠.
잘생겼는데 Cute.
맞다. 예? 선생님 엠비티아이 C T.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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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상이가 쌤, 쌤 보고 큐티라 큐티 가이라는데요.
근데 그건 맞, 맞는 말 아니야? 저 맞는 말.
선생님 그
응.
아니
자, 다 적으셨으면
오,
아니, 다 안 적었어요.
예, 사백이십칠 번
칠, 오.
볼 거예요. 다 적으셨으면 볼게요. 알겠죠?
아직 다 안 적었습니다.
천천히 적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백이십칠 번 볼 건데, 사백이십칠 번은 조금 간단하게 볼 거고 사백삼십일 번을 설명을 조금 더 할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사백이십칠 번 형태는 음, 일단은 요거 모르면 조금 서운해질 수가 있다. 서로 서먹해질 수가 있어. 알겠지? 사백이십칠 번 모르면 안 된다.
아하.
다 적었나?
쌤이 풀어주실 거죠?
아하.
예, 할 건데 요거는 좀 빠르게 볼게. 알겠지? 자, 지금까지 했던 거 뭐야?
예.
지금까지 앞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쭉 했던 거 뭐냐면 근을 대입하는 것도 처음에 했었지만 그 다음에 지금 다 뭐와 관계되어 있니? 근과 계수에 되게 관련이 있는 내용이야. 그럼 근과 계수를 지금까지 오래 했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근과 계수가 나왔는데 모르면 안 되겠지, 그치? 어떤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대. 그러면 대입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근이라는 내용을 통해서 x가 알파나 베타가 나온다면 여기 식에다 대입하는 방법이 첫 번째야. 맞지? 그치?
네.
그 다음 대입하는 게 안 되면 뭐 쓸 수 있어? 인수분해 형태로도 볼 수가 있다. 맞니?
네.
이렇게도 볼 수 있어. 그 내용이 뒤에 조금 이따 나올 거고 여기와 관련된 내용이 뭐야? 근과 계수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몇 가지인지 좀 방법을 세워두셔서 거기에 맞게 집어넣어 주셔야 돼. 알겠지? 대입하는 건 일단은 조금 의미가 없겠지. 미안하지만, 그쵸? 두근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할 때 삼 마이너스 알파랑 삼 마이너스 베타를 두근으로 하려고 하면 뭘 알아야 돼? 당연히 근과 계수를 알아야겠지. 맞죠? 그러면 여기서 삼 마이너스 알파를 두근으로 한다라는 것은 두근의 합을 알 수 있어 없어? 두근의 합. 요거죠? 맞나요? 이거 두근의 합 아니야? 삼 마이너스 알파, 삼 마이너스 베타가 두근이니까 두근의 합과 두근의 곱은 어떻게 표현해요?
네.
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
네.
자, 그러면 구 마이너스 삼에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얘는 뭐야?
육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다. 맞지? 그럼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나와요?
네.
일이 나올 거고요.
일,
얘는 대입하시면 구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
일, 육,
맞니?
네.
그러면 x제곱이 뭐인? 일인 계수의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그냥 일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야 돼? 반대로 나와야 됐지. 그치? 이거 이해되니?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항상 두 근의 합이 어때? 반대로 음수를 씌워서 나와야 된다. 알겠나요?
네.
그래서 이거 대입하면 끝인 거니까 다음 몇 번이야 여기? 사 번인가요? 그렇죠? 똑같은 거 사 번밖에 없겠네? 사 번이 답입니다. 요거는 사실 뭐예요? 저 대입하는 거 말고는 없어 얘들아. 그치? 대입하는 거 말고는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 형태를 안 상태에서 나머지 대입하는 거니까 아마 육백, 사백이십팔, 이십구, 삼십도 비슷한 내용일 거야. 알겠지? 근데 계수가 일이니까 여기 일로 써준 거고, 만약에 얘들아 요, 요 칠판 한번 볼까? 야, 근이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사였으면 어떻게 할 거야? x제곱 계수가 사였으면 어떻게 구해?
X
똑같이 나왔어. x제곱의 계수가 사였으면 뭐 해주면 돼?
X 제곱
여기다가 야, 근과 계수 할 때 얘들 잘 들어. x제곱 계수가 만약 사였어. 두 근의 합 나왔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부터 일단 해줘. 플러스 삼부터 해줘. 어? 근데 마이너스 삼인데 왜 플러스 삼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마, 마이너스 삼이에요.
예?
삼이야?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이야? 미안하다.
예? 아니.
자, 여기서 마이너스 삼 나왔어.
네.
근데 x의 계수가 예를 들어 사래. 이렇게 다 구해준 다음에 뭐 해주면 돼? 사 곱해주면 끝이야.
아.
알겠지? 그러니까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 x제곱 계수가 뭐, 뭐가 나왔어. 그러면 거기다가 먼저 x제곱에 대한 근과 계수 쫙 구해준 다음에 그 다음 곱해주기만 하면 돼.
마지막에.
왜 그럴까? 왜 이렇게 나올까 그러면?
최고차항이 있으니까.
어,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게 왜 나왔겠어? a를 왜 나누겠어? 똑같이 곱해주기 때문에 나눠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사라져도 상관없게 다 구해준 다음에 그 이후로 곱해주기만 하면 돼. 알겠지? 어, 요것만 생각해주시면 나머지 풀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사백삼십일 번 바로 넘어가도 될까요?
네.
예, 바로 넘어가도 될게요. 될게요. 바로 넘어갈게요.
네.
사백삼십일 번 바로 봅시다.
네.
자, 사백삼십일 번 볼 때 한근이 삼 플러스 루트 오일 때 유리수 A, B에 대하여 A 마이너스 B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제가 전에 한번 실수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실수를 했냐면, 자, 이거 중요한 건데 왜 중요하냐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비는 영이라고 나와있지, 그치?
데이트.
A랑 X의 계수와 상수항들이 다 유리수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 유리수가 나온다면 얘는 뭐가 나와야 돼? 한근이 삼 플러스 루트 오면 다른 한근은 항상 켤레의 근이기 때문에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나올 거야. 맞니? 근데 전에도 어 그러면 삼 마이너스 루트 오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 두 근의 합과 곱을 곱해주면 돼. 이렇게 해서 딱 했는데 어 답이 안 나온 거야. 어, 왜 이렇게 됐을까? 전제 조건은 뭐야?
어, 기,
우리가 제가 뭘 생각을 안 했냐면 유리수를 생각을 안 했었다.
기억이 안 나네. 아, 저 무리수.
어, 유리수를 생각을 안 하면, 그러니까 앞에 있는 계수들이 유리수여야지만 켤레 복소수가, 아, 켤레, 켤레근이 인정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렇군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얘들아? 왜 그러냐면 근의 공식 할 때 잘 봐봐. 얘들아 좀 생각해보자. 칠판 한번 볼래?
네.
칠판 한번 볼 때 우리 근의 공식을 A, B로 이렇게 따지지 않고 그냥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라고 놨을 때 근의 공식이 어떻게 나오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나오지, 그치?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 네.
만약에 얘가 유리수면 여기서 딱 그냥 갇혀가지고 루트 오가 나올 거란 말이야.
네.
루트 오가 나온다고. 근데 만약에 얘가 무리수였으면?
그러면은
루트에 또 루트를 곱하는 거야.
음
그럼 값이 어떻게 돼? 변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오가 아니야. 되게 이상하게 변해줘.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야. 내가 만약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루트 이 플러스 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따.
여기선 뭐 해줘야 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쓰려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사야. 되게 이상하게 돼. 루트 안에 루트가 또 들어가 이상한 형태가 된다고.
이상하네.
알지?
진짜 이상한데?
그런 형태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될 수가 없어. 이렇게 깔끔하게 형태 일반 형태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뭐 해주면 돼? 여기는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 어느 경우에?
켤레.
유리수인 경우에.
유리수 때.
만약 무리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 무리수인 경우에?
어.
허수는 돼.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 내용 유형 십사 번에 아마 써져 있을 거예요. 그쵸? 어, 무리수 혹은 실수라고 해도 되겠다. 어, 실수. 유리수 무리수 포함이니까. 음. 자, 여기서 지금 유형 십사 번에 보이나요? 그 앞에 있는 내용들이 유리수일 때 이렇게 켤레복, 켤레근을 나타낼 수가 있는 거고 허수인 켤레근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유리수의 조건에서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안 되면 어 여기 안에 무리수가 있대. 실수가 될 수도 있대. 그럼 무조건 이렇게 나올까? 안 나오겠지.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해? 켤레근을 구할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
음.
직접 대입해 주는 수밖에 없어 얘들아. 알겠지?
네.
그래서 직접 대입하는 방법밖에 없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네.
네.
그러면 막 유리수니까 이제 뭐 해줘야 돼? 이거 너무 쉬워. 그러면 유리수라는 거 알고 켤레근이 나온 이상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야 이거 너무 많이 한 거 뭐야? 지금까지 한 거 근과에서 또 나오는 거야.
이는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아, 마이너스 육 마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마이너스 육이 나올 거고 얘는 뭐야? 합차니까 구 빼기 오 사 나오지, 그치? b 얼마야?
팔.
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뭐야? 그냥 끝나. A, A 마이너스 B 값은 이렇게 하면 나오지.
아, 알파 베타가 사구나.
마이너스 팔, 일 번이야. 자, 이런 경우는 지금 뭐 해줘?
뭐야?
켤레 뭐야? 켤레 근이기 때문에 그냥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m과 n은 실수라고 나왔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켤레 복, 아, 켤레근을 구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나머지는 뭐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어, 준서한테만 사백삼십 번, 삼십삼 번은 별표를 좀 쳐주자. 왜냐면 나머지 구하는 거 안 했기 때문에 사백삼십삼 번은 별표를 칠게. 사백삼십삼 번이야?
네? 이게 뭐야 이거?
사백삼십삼 번만 별표를 치고 안 해도, 너는 안 해도 돼. 알겠지?
저희는 해야 돼요.
너는 해야지. 너네 나머지 안 했어?
네.
준서는, 준서는 안 했단 말이야.
아, 나머지 정리요?
어.
아, 그건 했죠.
그러니까 거기 말고는 나머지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백삼십팔 번 조금 미안하지만 삼십 분이네?
네.
좀, 좀 쉴까?
아니요, 그냥 빨리 끝내고 할까요?
이거 하고 끝내자 여기. 그치?
이거 한 대신.
하고 이 분 더 주세요.
어어.
오케이, let's go.
이십이 분.
자, 사백삼십팔 번 볼게.
개좋다.
사백삼십팔 넘겨서 사백삼십팔 번 봐봐. 에프엑스의 두 근의 합이 오일 때 이거 했었지, 그치? 했었단 말이야, 얘들아.
아, 네, 네, 했었어요.
기억나나? 그치?
기억납니다.
이거 한 번만 더 할게. 에프엑스의 근의 합이 오라는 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란 뜻이야?
오.
오라는 뜻이야, 그치? 근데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놨냐면 얘를 인수분해 형태로 놓을 수가 있다고.
이거 A분, A분의 C가 오라는 거 아니에요?
왜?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여기를 그냥 근과 계수로만 놓는 게 아니라 이차함수, 즉 인수분해 전의 형태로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표시할 수가 있어. 맞니?
네.
그래서 앞에 뭔가 모르니까 A에 계속 붙여주자.
네.
그러면 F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뭐 해주면 돼?
X자리에 삼 엑스 플러스.
X자리 삼 엑스 플러스 일을 다 넣어준 거지, 그치?
네.
그럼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쓰면 너무 어지럽다고, 그치? 이렇게 쓰지 말고 인수분해 형태로 써서 A에 뭐야? X자리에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베타로 볼 수가 있겠다. 맞니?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x의 근은 얘가 영일 때와 얘가 영일 때를 보기 때문에 알파랑 베타가 나오는 거고, 여기에 대한 근은 x값을 보는 거기 때문에 얘가 영일 때와 여기 영일 때로 봐서 삼 엑스는 알파 마이너스 일, 즉 x는 삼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과 삼분의 베타 마이너스 일로 볼 수 있다고 얘기했지, 그치? 요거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항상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인수분해 형태로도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맞죠? 그래서 개념 원리도 아마 적으라고 제가 얘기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성실하지 않은 학생들은 안 적었을 거고요. 성실한 학생들은 아마 적었을 겁니다.
저는 성실하니까 적었을 거예요.
저 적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그러니까 나 저 적었어요.
그럼 두근의 합이라는 건 뭐야? 두근의 합? 여기 두근의 합 구하면 되지? 삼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래? 오래. 대입하면 얼마 나와? 일 나와. 두근의 합 얼마니? 일이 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푸는 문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적어.